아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아멘. 현대인들이 가장 듣기 싫어하는 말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마 당신은 죄인입니다, 당신은 죄인입니다 라는 말일 것입니다. 전도를 하면서 당신은 죄인입니다 라고 하면 그 말을 듣는 사람이 예, 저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말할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눈을 크게 뜨고 당신이 지금 내가 죄인이라고 이야기했는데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법 없이도 살아왔는데 내가 뭐가 죄인이냐고, 어떻게 보면은 나는 죄인이 아니다라고 반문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인과는 거리가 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죄인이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인이라는 것을 알 때 구원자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환자가 나는 괜찮다, 나는 뭐 옆 사람이 이야기해도 나는 당신이 보기에는 그럴지 몰라, 나는 괜찮다 하면 그 환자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습니다. 병원 좀 가라고 해도 나는 괜찮다니까 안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환자가 나는 지금 어디가 안 좋다, 내가 지금 병원 가야 되겠다, 그에게는 의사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가 됩니다. 창세기 3장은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가장 잘 보여주고 있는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뱀이 하와에게 접근하여 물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너희에게 동산 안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느냐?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님이 아담에게 하신 말씀하고 또 뱀이 하와에게 한 말을 비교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담에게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하나님은 아담에게 에덴 동산에 있는 그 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뱀은 하와에게 하나님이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럼 얼핏 보면 하나님이 아담에게 하신 창세기 2장 16절 말씀하고 또 3장 1절 말씀이 비슷하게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세히 보면 그 의미는 완전하게 다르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뱀은 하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여 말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있습니다. 사단의 전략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접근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단이 하와에게 말씀을 가지고 접근한 것처럼 예수님에게도 말씀을 가지고 시험했습니다. 마귀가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하나님의 아들이면 뛰어내리라고 했을 때 그때 마귀가 인용한 말씀이 시편 91편 11절과 12절입니다. 사단은 우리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 시편 91편 11절 12절 아십니까? 잘 모르시죠? 사단은 우리보다 훨씬 더 하나님의 말씀 잘 알고 있고, 그리고 그 말씀을 어떻게 사용하면 우리가 시험에 빠질 수 있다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사단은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였습니다. 사단은 하나님이 왜 그런 말씀을 아담에게 주셨는지 그 의도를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의도하신 그 말씀의 의미하고 우리가 말씀을 생각할 때 그 말씀의 의미 사이에 간격이 생기면 말씀은 왜곡되게 됩니다. 하나님이 의도하신 방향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따라가지 아니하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간격은 점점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하나님 말씀 그대로 읽어야 하고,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에 하나님 말씀 그대로 믿고 붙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말씀의 의미를 바르게 깨닫기 위해서, 말씀의 바른 의미를 알기 위해서는 성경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그대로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경의 원저자이신 성령님의 조명하심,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하여 말씀의 의도를 의심하지 않고 온전히 믿으려고 하는 마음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처음 말씀에 대할 때부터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지 아니하면 내가 기존에 들었던 말씀, 내가 공부했던 그 말씀을 붙들고 있으면 온전히 성령께서 성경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걸 다 내려놔야 됩니다. 내가 들었던 말씀, 내가 공부했던 말씀 다 내려놓을 때에 그때 성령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의 말씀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에덴 동산의 나무의 열매를 먹으라고 했습니다. 긍정문으로 시작했습니다. 근데 뱀은 하와에게 먹지 말라 하시더냐, 부정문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뱀이 인간에게 가장 먼저 했던 문장, 사단이 사람에게 가장 먼저 던졌던 문장은 긍정문이 아니라 부정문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긍정문을 쓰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나 뱀은 여자에게 하나님은 너의 자유를 구속하고 억압하시는 분이야, 네가 하고 싶은 일을 하지 못하도록 막으시는 분이야 라는 잘못된 생각을 불어넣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무엇인 줄 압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믿게 되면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보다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내 자유가 구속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내 마음대로 살아왔는데 하나님 믿게 되면 하나님이 내가 하고 있는 일, 내가 가지고 있는 거 통제하실 거야라고 생각합니다. 좀 더 나아가면은 아마도 지금 잘 다니고 있는 직장 그만두게 하시고 저 멀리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그 나라의 선교사로 가라고 하시면 어떻게 될까? 이런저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무나 선교사 보내지 않습니다. 아무튼 이런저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뱀이 하와에게 이야기했던 하나님은 부정적인 분으로, 그 하나님은 악한 분으로 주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악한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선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허락하셨지만 금지한 것은 딱 하나였습니다. 에덴 동산의 모든 것을 허락하셨지만 금지한 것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지 말라, 그거 하나였습니다.
여러분, 만 가지 중에 한 가지 금지하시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이 악하다, 하나님이 부정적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럴 수 없습니다. 하와는 뱀의 부정적인 이 질문에 어떻게 대답했습니까? 2절과 3절입니다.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이 하와의 대답을 하나님이 아담에게 말씀하신 명령과 비교해야 합니다. 그러면 아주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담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이 아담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선악과를 먹지 말라. 그런데 여러분, 하와는 뭐라고 말합니까? 먹지도 말고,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그 다음 보십시오. 뭐라고 말합니까? 만지지도 말라. 하나님은 아담에게 분명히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했는데 왜 하와는 만지지도 말라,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라고 했을까요? 하나님은 아담에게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하셨는데 왜 하와는 죽을까 하노라고 말했을까요? 여러분, 창세기 2장 17절에 기록된 하나님이 아담에게 하신 말씀은 하와가 만들어지기 전이었습니다. 하와는 하나님으로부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지 말라라는 말을 직접적으로 듣지는 못했습니다. 하와는 아담의 갈빗대로 만들어진 후에 아담으로부터 들었을 것입니다. 아담이 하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달했다고 전제할 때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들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와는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들은 것이 아니라 아담으로부터 간접적으로 들었기 때문입니다. 뱀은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아담보다는 간접적으로 말씀을 들은 하와를 넘어뜨리는 것이 더 쉬웠다라는 것을 알고 하와에게 접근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와의 말을 보면서 우리에게 한 가지 가져야 할 교훈은 뭐냐면 간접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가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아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적으로 듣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안전한 길은 어떤 길일까요? 본인이 직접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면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지 말고 스스로가 직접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여기 수요기도에 오신 분들 중에 중직자, 목자, 교사 있습니까? 이분들은 성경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성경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을 때에 성도들에게 권면할 수 있고 목원들에게 가르칠 수 있고 학생들에게 말씀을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연구한 것, 다른 사람이 묵상한 것, 그것이 아니라 내가 직접 연구하고 내가 묵상한 말씀을 가지고 가르칠 때 말씀을 듣는 영혼들이 은혜 받고 변화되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나아가 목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원들에게 말씀을 잘 가르치고 전달하기 위해서는 주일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주일 예배 때 나와서 말씀 듣는 거 하고 우리 교회 홈페이지 영상을 통해서 말씀 듣는 것이 똑같은 말씀이지만 차이가 있다는 것을 경험해 보신 분은 아실 것입니다. 교사들이 학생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기 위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공과의 해설만 가지고는 가르칠 수 없습니다. 내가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내가 직접 그 말씀에 은혜 받아야 하고 그때 내가 하나님 말씀을 학생들에게 제대로 가르칠 수 있는 것입니다. 뱀은 하와에게 열매를 먹어도 절대로 죽지 않는다라고 안심시켰습니다. 오히려 그 열매를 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라고 유혹했습니다. 뱀의 말은 먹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도전장과 같습니다. 뱀은 하와에게 순종하는 것이 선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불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 잘 된다라고 지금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좋은 결과를 거두는 것이 아니라 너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면 더 잘 될 거야, 더 좋은 결과를 얻을 거야, 지금 그것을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뱀의 이 말을 딱 듣고 난 다음에 하와가 선악과를 보았습니다. 여러분, 하와가 선악과를 본 것이 처음이었을까요?
에덴 동산을 다닐 때마다 동산 중앙에 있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열린 그 선악과 쉽게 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와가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라는 뱀의 말을 들은 후에 선악과를 딱 보았는데 그때 선악과가 다르게 보였습니다. 선악과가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까지 보였습니다. 그럼 하와가 언제 선악과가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느껴졌습니까? 언제였습니까? 하와가 뱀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보았을 때입니다. 여러분, 죄는 가장 먼저 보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여리고성을 점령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이성에서는 크게 패배했습니다. 아간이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아간이 어떤 죄를 지었습니까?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여기에서 주목해야 할 단어는 뭐냐? 보고. 앞에 있는 여러 가지들을 그냥 지나친 것이 아니라 그것을 보았을 때 마음에 탐심이 생긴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리고의 모든 물건을 하나님께 바칠 것을 말씀하셨지만 아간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외투와 금을 본 순간 탐심의 마음이 생기게 되고 그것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죄는 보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간음하고 그것을 은폐하기 위하여 그녀의 남편 우리아를 죽이는 죄를 지었습니다. 여러분이 다윗의 죄, 간음죄, 살인죄, 엄청난 죄 아닙니까? 이 죄가 어디서부터 시작된 줄 아십니까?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이 말씀을 보시면 어떤 단어가 나오냐 하면은 다윗이 왕궁 옥상에서 보니, 그곳에서 보니, 목욕하는 여인을 본 순간 정욕의 마음에 생겨서 간음하게 되고 그것을 은폐하기 위하여 남편을 살인하게 되는 죄까지 짓게 됩니다. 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와와 아간과 다윗의 죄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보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보면 탐심이 생기고 그 탐심은 이제 행동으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요즘 현대인들은 보는 곳에 종속된 노예들과 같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핸드폰에서 눈을 떼지 않습니다. 도로를 건널 때는 요즘 기본입니다. 그냥 도로를 건널 때도 그냥 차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핸드폰에 몰입이 돼가지고 도로도 건너가 버립니다. 여러분이 핸드폰 유익한 정보도 제공하지만 무익한 수준을 넘어서 유해한 내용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 핸드폰을 봄으로 생각으로 죄를 짓게 되고 행동으로 죄를 범하게 됩니다. 현대인들은 또한 대중문화에 종속되어 살아갑니다. 영화, TV 이런 것들이 현대인들과 아주 밀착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동일범죄, 유사범죄, 탈선과 타락 이런 것들이 봄으로부터 시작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오면서 여러분 무엇을 보셨습니까? 여러분 그 보는 것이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였습니까? 여러분의 움직인 마음이 혹시 다른 행동을 하도록 만들었습니까? 성령께서 여러분이 반드시 볼 것을 보게 하시고 보지 말아야 할 것은 보지 않게 하시기를 간구합니다. 성령께서 정말 보아야 할 것은 여러분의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여러분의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반드시 보아야 할 것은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와는 뱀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먹은 후에 함께 있는 아담에게도 주었습니다. 오늘 성경을 잘 보시면 아담이 하와와 함께 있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아담도 하와와 뱀이 대화하는 그 장소에 함께 있었다라는 증거입니다. 아담은 하와 옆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담은 하와에게 말하는 뱀의 말을 반박하거나 그리고 선악과를 먹으려고 하는 하와를 적극적으로 말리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아담 또한 뱀과 하와의 말에 동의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아담은 하와와 동일하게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한 것입니다. 비록 하와가 아담에게 선악과를 주었지만 아담은 그 선악과를 먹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담은 스스로 선택하여 선악과를 먹게 되었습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먹은 것은 아담의 선택이었기 때문에 아담의 책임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주에 다룰 본문을 보시면 아담은 그 책임을 자기에게로 돌리지 않습니다. 선악과를 먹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불순종입니다. 그래서 죄는 무엇인가요? 죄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입니다. 죄는 선악과를 따먹는 행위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도전이고 말씀에 대한 거절입니다.
선악과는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너희의 주인은 누구인가? 그것을 묻는 질문이었습니다. 너희의 주인은 누구인가? 그들은 더 이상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기보다는 우리가 독립적으로 살 수 있다라는 자기 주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였고, 더구나 선악과를 먹으면 피조물이 창조주 하나님과 같이 된다라는 욕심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뱀의 유혹으로 선악과를 먹게 된 아담과 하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7절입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선악과를 먹은 아담과 하와는 눈은 밝아졌습니다. 사단이 이야기했던 것은 일부는 맞습니다. 눈은 밝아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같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눈이 밝아져 가지고 그들이 벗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무화과 나무 잎으로 부끄러운 부분을 가렸습니다. 죄의 결과로 나타난 것이 무엇입니까? 수치심입니다. 죄를 짓기 전에도 그들은 벗었습니다. 그러나 그 벗은 것이 부끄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죄를 지은 후에는 그 벗은 것이 부끄럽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죄를 지으면 수치심을 느끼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는 부끄러운 부분을 무화과 나무 잎으로 가렸다면, 요즘 죄를 범한 사람들을 보면 무화과 나무 잎으로는 가리지 않지만 모자를 눌렀습니다. 그것도 부족해서 마스크로 입을 가립니다. 그것도 부족해서 수건으로는 수갑을 찬 두 손을 덮게 됩니다. 고개를 들지 못하고 아래로 숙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죄를 지어도 이런 수치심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마치 화인 맞은 양심을 가진 사람들과 같습니다. 부끄러운 일을 했는데도 부끄러운 줄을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죄는 자신의 모습을 보고 부끄러움을 보는 수치심을 줄 뿐만 아니라 두려움을 주었습니다. 8절입니다. 우리 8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아담과 하와는 동산을 거니시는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죄를 짓기 전이었을 때 아담과 하와 동산을 거니시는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을 때 어떻게 했을까요? 아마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교제 나누기 위하여 아담과 하와를 창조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죄를 짓고 나니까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피하기 위하여 나무와 나무 사이에 숨게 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주 불편하게 되었습니다. 죄를 짓기 전에는 그렇게 하나님 관계가 편했습니다. 좋았습니다. 행복했습니다. 근데 죄를 짓고 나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굉장히 불편합니다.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범죄한 인간은 하나님이 찾아오시지 아니하면 고개를 들 수도 없고 숨어 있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됩니다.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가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왜 이렇게 불편하게 되었습니까? 죄 때문입니다. 죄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입니다. 죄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왜곡입니다. 죄는 피조물이 창조주와 같이 되겠다는 탐욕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소극적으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불편하게 만드는 죄를 멀리 하시기를 바랍니다. 적극적으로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바른 의미를 깨달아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단의 어떠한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도록 말씀의 반석 위에 든든히 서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단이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셔야 할 자리를 차지하고 유혹하고 해도 우리의 주인은 창조주 하나님이신 것을 인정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인간의 타락은 말씀에 대한 불순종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날마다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창세기 1장, 2장은 너무나 아름다웠지만 오늘부터 창세기 3장은 인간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오게 되고 죄로 말미암아 심판이 오게 되는 어두운 면을 보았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교훈이 무엇입니까? 살아가는 날 동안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 아니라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 더 깊은 교제로 나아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